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카고 모델입니다. 인기 좋은 흰색의 오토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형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현재가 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적재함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하고 가죽 상태 좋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깨끗하게 잘 사용하신 차량입니다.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미션이고요. 브이디씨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옵션이 들어가야 안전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거의 새 타이어입니다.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 휠음집 없습니다. 뒷타이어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A급입니다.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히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입니다. 사고도 전혀 없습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현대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카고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오토 차량이고 신형 모델입니다. 요즘같이 포터투 비쌀 때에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분은 댓글이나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